지금 현대건설이 이십만 원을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릴 거예요. 자, 이제 완벽하게 건설 테마 사이클이 시작되고 있죠. 지금 이 가격대는 테마 사이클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은 가격대입니다. 그럼 목표가를 더 상향한다는 건데, 자, 여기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시는 거예요. 이건 오히려 돈을 잃는 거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잘 따라와 주시고요. 앞으로 건설 사이클은 이제 시작이지만 남들 다 아는 현대건설의 해외 수주 이슈는 이미 선반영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대건설이 좀 올라왔다고 해도 언제 떨어질지 많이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물론 지금 우리나라에는 현대건설에 악재를 줄 만한 건 없습니다. 결국 현대건설은 해외 수출과 어떤 계약이 되냐에 따라 주가에 영향을 많이 주게 될 건데요. 현대건설의 미래 먹거리의 대부분은 글로벌 인프라와 원전 시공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동유럽의 원전 프로젝트가 있죠. 해외 국가들이 인프라를 지으려면 건설사가 필요해요. 이게 기술력이 엄청나게 필요한데요. 자, 근데 이 프로젝트들이 문제없이 완공되려면 현대건설의 시공 능력이 필수적으로 붙어 있어야 되는데요. 자, 이게 지금 현대건설의 주가를 결정짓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현대건설은 설계부터 시공, 운영까지 다 해서 공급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원전이건 건설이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번에 불가리아나 우크라이나랑 진행하는 재건 원전 프로젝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현대건설이 단순히 벽돌 하나만 쌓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 전체를 관리해서 반도체처럼 통째로 납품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불가리아나 우크라이나만 현대건설 걸 쓸까요? 미국이며 아시아, 유럽 같은 국가들도 안정적인 인프라를 구축하려면 결국엔 시공 능력이 검증된 현대건설 걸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육 년에 현대건설이 더 전망이 좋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현대건설이 이십만 원을 간다는 거야, 안 간다는 거야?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대건설은 해외 건설과 원전 시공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이에요. 그죠? 차트적으로 봐도 매출이며 실적으로 꾸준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큰 상승을 보여줬다고 해서 조정도 크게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장기적으로 보던 단기적으로 보던 현대건설은 이미 건설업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고요. 제대로 된 상승 랠리 준비를 끝냈다는 거죠. 앞으로 쏟아질 해외 건설 value chain의 폭등을 결국에 다 가져올 수 있다. 지금 그냥 단순하게 이제 곧 오를 겁니다. 아직도 저평가돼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은 이 가격대가 높아 보일지 몰라도 한 달 안에 이십만 원까지 갈 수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에요. 왜냐? 글로벌 인프라와 원전 건설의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탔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유일한 대안인 현대건설의 가치는 계속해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물론 중간중간 흔들림이 있어서 답답하고 속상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 매수해도 좋은 자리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어디까지 더 올라갈 건지 목표가가 중요하고요. 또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이 제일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매도 타이밍입니다. 즉, 얼마에 팔아야 고점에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고 나올 수 있냐는 거죠. 지금처럼 아무리 좋은 재료와 미래 가치를 가진 현대건설이라도 결국에 내가 매도 버튼을 눌러서 수익으로 챙기지 못하면 그건 그냥 숫자 노래일 뿐이고 돈을 벌 수 없다는 거예요. 뭐 물론 알죠. 지금은 주식 투자 안 하면 벼락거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여기저기서 주식으로 수익 본 사람도 많고, 내가 투자한 종목들이 더 오를 수 있을까? 더 떨어지는 거 아닐까? 나만 돈을 못 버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불안하신 거 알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현대건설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단순하게 놔두면 오르겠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올라갈 게 뻔히 보이는 이런 시장에서 다른 종목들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쭉쭉 올라가는 거 보고만 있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이런 시장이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결국 투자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시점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일 거래대금 백억도 안 되던 회사들이 갑자기 공시가 떴어요. 그리고 대형 계약이 됩니다. 그럼 거래대금 수백억대로 늘어나죠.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자금이 엄청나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주식시장은 전례가 없을 정도로 상승이나 하락에 대한 반응이 바로바로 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렇게 수혜를 받을 종목들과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들 영상에서 다 공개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달아주신 댓글이 충격적이었어요. 혹시 여기에 카카오톡방 운영하시나요? 그 방이랑 종목이 똑같네요 라고 하면서 카카오톡방 링크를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제가 했던 말을 그대로 하면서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종목들을 올리고 돈을 받고 팔고 있더라고요. 웃긴 게 다 올리는 것도 아니에요. 돈을 보내주면 나머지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돈을 받고 있더라고요. 제가 일단 채팅방 신고는 했는데 아직 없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때 느꼈죠. 아, 이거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면 이렇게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래서 방식을 좀 바꿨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이 있죠. 여기로 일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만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목표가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는지 보내드리고, 이렇게 또 다른 계약으로 상승할 종목들 제가 정리해 놓은 거 같이 보내드릴 건데, 너무 안타까운 게 이걸 제가 원래 영상에서 다 공개했습니다. 저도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너무 편하고, 저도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마음이 편하고요. 하지만 불법 리딩방에서 제 종목을 돈을 받고 팔고 있기 때문에 제가 유출될까봐 어떤 섹터, 어떤 사이클에 관련된 종목들인지 영상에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아래 써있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으로 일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문자 보내신 분들이 업자인지 사칭폰인지 일일이 다 확인한 이후에 제가 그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이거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 꼭 누르고 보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더 올라갈 수 있을까?
더 떨어지는 거 아닐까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금 시장은 국내 증시가 좋아진 부분도 당연히 있지만 더 중요한 내용으로는 미국 쪽이요, 금리 압력을 낮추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무슨 효과가 나타나냐? 달러의 힘이 약해집니다. 당연하죠. 채권 예금의 이자 수익률이 떨어지고요. 투자자 입장에선 달러 자산에 묶어둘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달러를 매도하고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돼요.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달러의 힘이 약해지면 이 달러를 쓰는 미국보다 해외 시장으로 자연스럽게 눈이 돌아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여유자금이 백억이 있어요. 근데 이걸 그냥 고이 모셔둘까요? 절대 아니죠. 내 돈을 불려줄 만한 곳을 찾게 되겠죠. 근데 그걸 비트코인 같은 데 넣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실물이 있는 기업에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라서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높고 반도체, 에이아이, 배터리, 방산, 조선, 친환경 같이 실질적인 매출로 성장하는 산업이 집중돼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건 제가 말씀드렸던 반도체며 에이아이 같은 테마보다는 현금 흐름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 흐름이 확실하다? 한마디로 실적이 있다는 거예요. 아, 실적이 꾸준히 상승하는 기업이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면서 기업들이 실적 발표할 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정부에서 밀고 있는 게 뭐죠? 바로 밸류업이죠. 이건 대놓고 주식시장 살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같은 이익이라도 더 높은 주가를 정당화할 수 있다. 자, 예를 들어서 한 회사가 계약을 했어요. 예전 같으면 십 퍼센트만 오를 거예요. 하지만 앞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게 기업의 가치를 높여주겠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실적에 관해서 말씀드리지만 관련된 수혜주도 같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전 같으면 한 기업의 계약이 있어요. 그래도 대기업이랑 계약하지 않는 이상 그 기업만 오르지 관련된 종목들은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다는 거죠. 수혜를 받을 관련 종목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조건이 갖춰졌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주식시장이 불장이라고 얘기하지만 남들 다 돈 벌고 있는데 나만 돈을 못 버는 것 같고 어디에 투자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만큼 목표가 매도가를 보내드리면서 수혜주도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이 종목들은 이제 시작될 불장에서 꼭 가지고 계셔야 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제가 원래는 영상에서 다 공개해드렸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영상에서 공개했던 종목들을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돈을 받고 팔고 있습니다. 보자마자 신고는 했는데 계속 공개하면 구독자분들이 어떤 피해를 입으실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방식을 바꾼 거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호로 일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자료랑 목표가 딱 보내드릴 거예요. 저도 이렇게 보내는 거 번거로워요. 하지만 제 구독자분들이 한두 분도 아니신데 방치할 수가 없어서 문자로 대신 받고 있는 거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여러분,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내 돈이 되는 겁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자료랑 이 문자 받아보신 분이랑 안 받아보시는 분 올해 이천이십육 년 계좌 앞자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작은 움직임이라도 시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도 내가 가진 종목들이 왜 안 오를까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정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밥값, 커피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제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이지만 현명한 투자 전략과 꾸준한 학습만이 정답이에요. 감나무 아래서 감 떨어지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직접 따야 내게 되는 거니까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주식 정보 있으시면 언제든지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으로 문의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